우리는 성도들이라고 서로 지칭합니다. 성도들은 어떤 사람인 줄 아느냐라고 물어보면 여러 가지 많은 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한 가지로 딱 단정지어 말하면 한번 따라해볼까요? 진리를 따르는 사람.
진리를 따르는 사람.
진리를 따르는 사람. 진리가 뭔지를 알고 진리를 따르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도라고 합니다. 성도라고 하는 말은 거룩할 성자의 무리도인데, 거룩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구별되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구별된 어떤 말을 따라가는 무리, 이게 성도예요. 구별된 어떤 것이 바로 진리라고 합니다.
아멘.
진리는 참 이치예요. 세상 모든 것은 그냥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냥 돌아가지 않습니다. 다 이치에 따라서 이치에 맞게 돌아가요. 이치에 맞지 않으면 이 문제가 됩니다. 이치에 맞게 딱 돌아가는 것을 진리라고 해요.
아멘.
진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수요일 정도 되면 입춘이 됩니다. 아직도 추위가 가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분명히 모든 대지는 모든 식물은 다 알고 설사 나오다가 얼어 죽더라도 <laughs> 입춘이 되면 막 삐질삐질 뛰어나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 하얀 부분들이 싹 사라지고 파란 것들로 다 차게 될 겁니다. 우리 24절기를 입춘부터 마지막 입동까지 쭉 이어지는데, 그리고 중간 소한이 있고 대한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는데, 그 다음에 입춘이 있고 우수가 있고 뭐 이제 쭉 해서 봄으로 가는 일들이 이어집니다. 근데 그 모든 절기들이 기가 막히게 맞아요. 양력은 별로 재미가 없어. 근데 음력은 절묘하게 맞습니다. 다 이치에 맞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완전한 법입니다. 그 동서고금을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그건 맞아! 하고 절대 absolute, 절대적인 내용을 뭐라고 하느냐? 그걸 진리라고 해요. 우리는 이 진리를 뭐라고 말하냐? 하면 성경.
성경.
우리는 진리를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성경은 책에 불과해요. 그런데 이것을 말씀하신 분, 이것이 있게 한 분을 우리는 진리라고 해요.
아멘.
그럼 우리는 누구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진짜야, 내가 참이야, 내가 진리야 라고 말씀하신 분이 누구시냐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 이퀄 성경, 성경 이퀄 하나님, 성경 하나님 이퀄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해서 진리는 성경이다. 진리는 곧 성경의 주인공이신 누구시다?
예수님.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다 는 건데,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것이 맞긴 맞지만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번 더 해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여기다 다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담을 수 없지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에 대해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없지요. 우리는 뭐만 믿어요? 그냥 그분이 말씀하신 건 당연히 믿지만 말씀하시지 않은 것까지도 다 그분이라면 믿는 거예요.
아멘.
그게 진짜 진리에 거한 사람이고 그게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야.
아멘.
우리 김정숙 권사님하고 우리 허예숙 권사님하고 둘이는 모든 말을 다 못했어. 살아온 지 얼마 안 돼갖고 너무 인생을 짧게 살기 때문에 이게 다 못했어. 그럴지라도 서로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믿어. 믿어. 그게 관계야. 다 확인하고 들어서 내가 다 인지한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김정숙이나 믿고 허예숙이나 믿고, 둘 다 숙제가 들어서 그러나? 그냥 믿어. 그냥 믿는 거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든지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예수님이니까 믿는 거야. 이걸 뭐라고 하느냐 하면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은 확인 안 해도 돼. 그냥 그 사람이니까 다 믿어. 그냥 그 사람이니까 다 사랑하는 거야. 아무것도 이유도 조건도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게 바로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인데 볼게요. 첫 번째, 형제들아 이렇게 말해요. 세상이 너희를 뭐 해도 미워해도 어떻게 생각하지 마라? 이상하네 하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얘기 하거든요. 천국, 하늘을 크게 세 가지로 말하는데, 하나는 우리가 장차 갈 영원한 천국을 하늘이라고 해요. 하늘천이니까. 하늘천 나라국이니까. 하늘나라니까. 거기 하늘이에요. 두 번째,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하늘 있잖아요. 저 공중도 하늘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디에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아. 근데 그 천국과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중간에 있어. 그걸 영어로는 저 하늘은 헤븐이라고 해요. 헤븐. 우리가 살고 있는 하늘은 스카이야. 우리 스카이 다이빙 그러죠. 스카이. 그 다음에 그 스카이하고 헤븐 사이에 있는 것을 공간이라고 그래. 우주라고 그래. 그걸 스페이스라고 그래. 그래서 하늘, 하늘, 하늘이에요. 여러분들이 신기하게 비행기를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서는 분명히 막 구름이 끼고 비가 왔어요. 근데 비행기가 이륙해서 다 공중으로 올라가 보면 비가 와야 하나요? 안 와. 여기가 하늘 다인 줄 알았더니 공중 위에 또 하늘이 또 있는 거야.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그 밑에 얼마나 빽빽한 구름이 꽉 들어차 있는지 그냥 막 뛰어내리고 싶어. 뛰어내리면 돼, 안 돼? 안 돼. 근데 꽉, 정말 한 조각의 구멍도 없이 꽉 들어차 있는 그런 하늘을 우리가 많이 봐요.
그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그리고 하나님 계신 우리가 영원히 살 그 하늘, 그 헤븐과 스페이스와 스카이 하늘이 다 있다는 거야. 근데 그 중간에 공중 하늘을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마귀라는 놈이 장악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는 것을? 천국 가는 걸 그렇게 싫어해서 중간에 방해작전을 펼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천국 못 가게 계속 우리를 뭐 해요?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 서로가 미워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이치야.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미워해도 어떻게 생각하지 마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원래 그런 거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미움이 우리에게 있다. 미움이 뭘까? 미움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역행하게 하는 거지. 하나님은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었잖아요. 역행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 마음대로 해석해가지고 세상을 어지럽혀서 우리로 하여금 서로 미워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천사도 우리 눈에 안 보이고 마귀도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미워한다는 것은 누구의 꼬임에 넘어갔다는 거예요? 마귀의 꼬임에 넘어갔다는 게 증거야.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가 미워진다는 것은 내 속에 누가 와 있다는 거예요? 마귀라는 놈이 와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한번 더 해볼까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여러 가지 예수님 오신 목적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근데 무슨 말이에요? 내 마음속에 무엇을 제거하러? 미움을 제거하러. 미움을 제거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그랬잖아요. 근데 내 마음의 미움이 뭐하고 있어요?
아멘. 사라지고
뭐 싹이 트고 있으면 그나? 사라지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미움이. 이게 부정적인 것들은 사라지고 있고 좋은 것들은 막 싹이 트고 있는 거야.
아멘.
Sprout, 우리가 싹이 막 트고 있는 새로운 씨가 막 싹이 트고 있는 거야. 그러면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는 것이 뭘까? 내 마음의 진리가 막 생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뭘까를 14절에서 말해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어디요? 생명으로 옮겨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미안하지만 아직까지도 사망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사랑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다시 한번 이어서 말하면 내가 진리에 속하지 않았다면 어떤 사람이다? 사망에 속해 있다. 뭐 하지 않은 사람이다? 뭐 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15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뭐해요? 살인하는. 모든 살인은 어디가 출발일까요? 미움이 출발이지. 미움이 출발이기 때문에, 미움이 싹이기 때문에 미움은 곧 어디까지 간다? 살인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다. 살인 거창한 얘기니까 뭐가 우리 속에 싹이 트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속에 뭐가 없어요? 영생이 없는데 뭐가 있으면 미움이 있어요.
미워한다.
여러분들 항상 하는 얘기하죠. 어떤 싸움은 큰 문제 때문에 싸운다 그래요? 작은 문제 때문에 싸운다 그래요?
작은
남들이 볼 때는 그게 싸울 거야 이 사람아 할 것들 가지고 싸우는 거야. 자기들은 심각해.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저걸로 전쟁할 일인가? 저걸로 그렇게 막 싸워야 되나? 이런 것들이 다 그래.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아예 뭐가 싹트지 않도록, 미움이 싹트지 않도록 계속 조심해야 돼요.
미움,
계속. 보세요. 왜냐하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뭘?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셨어요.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뭐 하는 것이?
목숨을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아까 우리 사랑이 입만 쳐다보고 난 들어붙였거든요. 근데 입은 잘 안 보였지만 입 모양을 내가 이제 마스크 속으로 유추하면서 지금 이 부분을 부르고 있기 생각해서 아까 진수랑 똑같아요. 진수도 싱어가 부르는 대로 피아노를 쳐주고 난 통나무짝을 모르니까 입만 보고 저걸 내가 쳐주는 거예요. 나만큼 사랑이 입을 많이 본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다 내가 제일 보니까 입만 보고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저게. 근데 나는 그걸 쭉 보면서 뭘 생각했냐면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하나는 제가 아세아연합신학대학원 다닐 때 거기 선교를 위해서 만들어진 대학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가끔씩 오세요. 그러니까 오실 때마다 선교사님들을 세워서 간증하게 해요. 학생들 수업 올수라고 왜냐면 선교신학교니까 다 수업해놓고 선교사님 큰 강당에 모아놓고 선교사님들한테 다 간증하게 해요. 근데 그때 기억나는 한 선교사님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노래를 못하는데 아프리카를 돌면서 선교를 했대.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재주가 없던 분 가서 우리로 말하면 개인기를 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야 되는데 개인기가 없어가지고 성악을 배웠대. 그래가지고 전기가 없으니까 저런 스피커 하나 들고 가서 발전기 들고 가지고 발전기 놓고 마이크 놓고 오 해가지고 하면 사람들이 뭐 이상한 소리 낸다 해갖고 와서 오 구경 온다는 거야. 그러고 와가지고 거기서 복음 전하고 전도 그렇게 하고 다닌대. 그러면서 자기는 전혀 성악을 한 사람인데 한 사람 아닌데 내가 한번 선교를 위해서 배운 거 한번 들어보래요 하고 들어볼 노래를 부르더라고. 근데 됐다 못해. <laughs> 못해. 이거 할아버지니까 잘 못해. 근데도 그 마음이 얼마나 이뻐요.
나는 그 양반이 생각이 났어요. 두 번째 누가 생각이 나냐면 문준경 전사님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보물섬이 신안이거든요. 신안 저 앞에 법성포, 여러분 잘 아시는 영광 굴비 알죠? 그것이 법성포인데 거기 넘어가면 지금 신안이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 섬 숫자가 천사야. 1004개야. 그래서 그 섬 이름을 천사의 섬이라고 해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가 증도라는 섬이 있어요. 슬로우 시티의 원조야. 거기는 아주 다 천천히 가는 곳인데 거기는 동네 들어가면 돈 내고 들어가야 돼. 우리 동네도 여기 유곡리 들어가면 돈 받아야 돼. 남의 동네에 가는데 동네 진입만 해도 돈을 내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 양반이 시집을 갔네. 시집을 가서 보니까 자기 신랑이 부인이 있는 거야. 자기 가자마자 그냥 재치가 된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새색시인데 원래 부인만 남편이 사랑을 하네? 그러고 있었는데 어떡할까 하다가 보니까 근데 그 시아버지가 굉장히 사랑이 많으신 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위로하면서 한글도 가르쳐주고 이렇게 잘 했어요. 그러다가 시아버님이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더 이상 뭐 남편은 자기를 쳐다보지 않으니까 할 수 없이 그냥 목포로 나왔어요. 거기 내려오면 조금 내려가면 목포거든요. 목포로 내려와서 싹바느질 해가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성봉 목사님이라는 유명한 부흥사가 계셨어요. 그 당시에, 6.25 당시에 계셨는데 그분 부흥회를 참석하다가 이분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무조건 하고 나는 신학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서울로 갔어. 서울로는 바로 못 가고 서울 옆에 인천 쪽으로 가다 보면 개봉으로 해서 조금 더 가면 중동으로 해서 부천 가는 역곡으로 해서 부천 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앙로에서 인천 들어가는데 그 부천 쪽에 그 서울신학교가 있어요. 그 신학교에 갔어. 가서 입학을 했더니 사차부터 입학을 했더니 누가 받아줘요? 안 받아줬어. 더군다나 여자라니까 안 받아줬어. 그냥 포기하지 않고 그냥 청강을 했어. 이렇게 창문 너머로 강의를 들었어요. 강의를 쭉 듣고 나니까 방학이 됐어, 이제. 방학을 했는데 숙제를 내는데 강의를 뭔 숙제를 내냐면 각자 아무데나 가가지고 전도해가지고 전도의 결과 보고를 들고 개학때 오너라 이렇게 한 거야. 그 양반은 그 숙제를 받아들고 학생도 아닌데 숙제를 받아들고 자기 쫓겨난 소방 맞은 자기 증도로 들어간 거야. 거기는 천사개 섬에서 교회가 한 개도 없었어요. 전부 무당이라 이런 바닷가는 무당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우상 숭배밖에 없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전도했어. 그 전도를 어떻게 했냐? 이 양반이 가서 자기는 몰랐는데 자기가 목소리가 좋은 거야. 얼굴이 곱상하고 목소리가 이쁘니까 가가지고 동네 한복판에 서가지고 노래를 하는 거야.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아까 우리 사람 교수가 했던 것처럼 동네 부부가 혼자 가서 어떤 여자가 와서 노래를 불러. 그리고 누가 뭐해 하고 사람들이 구경 오네. 그러면 와서 몇 절을 더 불러주는 거였어. 그러고 나면 거기서 전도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노래를 자기가 잘한다는 걸 깨달았어. 가는 데마다 노래를 해가지고 섬섬마다 교회를 다 세웠어요. 그리고 그 섬은 지금은 그때는 교회가 하나도 없었는데 교회 외에 다른 건 하나도 없는 섬이 되어버렸어요. 오직 교회만 있어. 절도 없고 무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직 교회만 있는 그야말로 진짜 숫자 천사가 아니라 진짜 천사의 섬이 됐어요. 그러다가 자기가 목포에 나와 있는 사이에 인민군들이 들어가서 자기 교인들이 붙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병아리를 많이 낳는 씨암탉이라고 어미닭이라고 문준경 전사를 찾는 거예요. 인민군들이. 만일에 문준경 전사 안 내놓으면 다 죽여버리겠다 그런 거예요. 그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목포에서 다 들어가면 죽는다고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안 가면 우리 교회도 다 죽는다. 나 가야 된다. 하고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금 가면 여러분 그 짱뚱이 다리라고 있는데 그쪽에 그 바닷가에 바로 옆에 도로가 나 있거든요. 그 옆에 도로 옆에 지금 비석이 세워졌는데 거기서 그냥 아주 처참하게 죽입니다. 그 대신 조건을 가져가요. 우리 교인들은 살려줘라. 그렇게 말해가지고 이 사람 우리 교인이에요. 이 사람 우리 교인이에요. 다 찍어서 그 모인 마을 모든 불량배들 중에. 그랬더니 진짜 그 인민군들 약속을 지켰어요. 그 교인들은 다 살려주고 이 사람만 죽였어요. 그래서 죽는 줄 알고 갔어. 그래서 마지막 숨보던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다 간 사람이 바로 증도에 아주 그 교회를 세운 문준경 전사님 문수거든요. 이게 문익점 다음으로 유명한 양반이야, 그 양반이. <laughs> 그래서 그런 대단한 역사가 있는 곳인데, 우리 사랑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친구 춤도 돼, 노래도 돼, 뭐 얼굴도 돼, 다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멋진 선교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렇게 드럼 치면서 사랑의 얼굴을 한참 봤어요.
아멘.
야, 그런 멋진 선교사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렇게 누가 가서 우리가 아니면 그들을 깨우칠까? 아까 찬송 마지막 불렀잖아요. 누가 가서 그들을 깨우칠까? 누가 가서 깨우치러 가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목숨 걸고 그곳에 가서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뭐다? 한번 마땅하다. 마땅하다 그랬잖아요.
마땅하다.
그런데 뭐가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랑이냐? 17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무슨 마음이 없으면?
도와줄 마음이
도와줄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당연히 뭐라도 막 털어야지. 저는 한 번씩 좀 조금 고민이 될 때가 있는데요. 저는 감동을 받을 이런 때예요. 제가 몇 번 선교지를 갔다 왔거든요. 선교지를 갈 때 나는 조금 다 가다가 뭐 사야 되나 하고는 조금 내가 쭈삣쭈삣 했었는데, 제가 만났던 많은 같이 동행했던 분들은요, 어떻게 하냐면 마지막에 그 나라 돈을 다 털더라고. 난 집에 가면 이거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이거 쓰셔고는 다 줘버리더라고. 그걸 얼마가 됐든 간에 선교사한테 다 주고 오더라고. 저것도 참 물론 크고 작고를 떠나서 귀한 마음이다. 나는 그거 볼 때마다 먼저 감동을 받았어요. 물론 이제 그 재정을 맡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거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우리가 뭐 어떤 어디 가서 나도 모르는 새 뭐 여러분 나이가 들면은 지갑을 열래요? 입을 열래요?
지갑,
잘 모르죠? 뭐 열어야 되는 거야? 입은 닫고 뭘 열라고? 지갑을 열라고.
지갑.
근데 선교지 가면 특별히 더 그래. 특별히 여러분 선교지 가시거나 절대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 꿈이 하나 있는데요.
아멘.
적어도 이제 코로나 끝나면 1년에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선교지를 우리 온 교인들이 가봤으면 좋겠어.
아멘.
자, 멕시코인지 뭐 앞에 뭐 무슨 컨지도 가보고 뭐, 자, 어디 갔다 여기저기 뭐 가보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 뭐 돈 벌어서 뭐 할 거요? 어? 그렇게 해서 선교지 가서 응원하고 같이 가서 예배드리고 오면 좋지?
네.
기도했을 때 데리고 갈까? 뭐 할까요?
데려가요.
그래. <laughs> 그래서 그렇게, 가서 그렇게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거야. 아, 저 나라가 예수를 안 믿는다는데 우리 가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사람들 예수를 안 믿는다는데 우리가 가서 뭐 복음 전해야 될까? 이런 마음이 있어야지. 돈 벌어서 뭐 할 거냐 말이야. 뭐 좋은 옷 입는다고 뭐 달라지 뭐 그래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누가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가서 우리가 도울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없으면 우리 속에 미안하지만 영생이 없다. 사랑이 없다. 아까 말씀드린 진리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18절 같이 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아멘.
오늘 정치인들 뭐 좋은 정치인들 많긴 많은데 뭐 우리 하나 좀 이런 말 있잖아요. 무슨 선거 때마다 막 약속하잖아요. 이걸 뭐라 그래요? 공약이래요. 공약. 공약은 뭐요? 공공이라니까 자신 있게 약속하는 거 약속이라 그래. 근데 우리는 그 공자를 그렇게 공공성의 공이라고 그래요. 뭔 공이라고 그래요?
주인공.
빈자, 비었다, 비었다는 깡통으로 생각해. 그냥 무슨 말은 해놓고 본다 하는 거야. 이렇게 보잖아요. 우리의 약속이 빈 공이 되면 되겠냐, 안 되겠냐 그 말이죠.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정말 아, 저 사람은 뭔가 나를 만나면 뭔가 그래도 힘이 좀 돼 하는 사람이어야지. 할렐루야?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어떻게 해요? 굳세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아, 저 사람이 지금 진리에 있구나. 그리고 저 사람 믿음이 굳세구나. 이걸 확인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20절에 이제 거의 끝에 갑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그렇게 되면 내가 봐도 내가 뭘 잘못했어. 그런 마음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아시니까. 그러면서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단지 뭐만 있으면 내 안에 진리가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계시다고 한다면 그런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죄송하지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마지막에 볼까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행함이라.
한번 다시 해볼까요? 진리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 구할 수 있다.
진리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 구할 수 있다.
할렐루야? 진리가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비록 뭐 책망받을 만한 일이 있어.
아멘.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많이 있어. 솔직히 말하면. 그럴지라도 여러분 한번 따라해봐. 기도는 특권이다.
기도는 특권이다.
여러분 기도는요 특권이에요. 아무나 시키지 않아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꼭 기도할 게 뭐냐면 목사가 여러분들을 기도하는 제일 기도하고 많이 하는 게 뭔 줄 아세요? 하나님 그 성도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세요.
아멘.
기도 안 돼요. 그냥 기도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야.
아멘.
기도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기도가 돼. 내가 그냥 생짜로 해보려고 해보세요.
아멘.
1분 했는데 1시간 한 것 같아. 5분 하면 죽을 것 같아. 점수 그냥 못해. 이 기도가 내 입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몇 마디 하면 할 말 없어. 남이 말하면 이하 동문 그러고 마는 거야. 할 말이 없다니까 내가. 못해. 누가 시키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기도의 문을, 성령께서 기도의 문을 열어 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특권이에요.
아멘.
그래서 내가 기도하면 그거 기도하게도 하시고 기도하면 그것을 받으신다는 거야.
아멘.
그건 뭐예요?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거예요.
아멘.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자체를 믿는 거예요. 그 사람이면 그냥 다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 사람이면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이면 그냥 무조건 믿는 거예요. 주님이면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거기에 뭐 이래서 저래서 아니요. 그냥 그 사람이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냥 주님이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멘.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뭔 줄 아세요? 우리 모두 속에 누가 들어있어요? 주님이 계세요. 우리 주인은 누구요? 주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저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태어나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건 물론 맞는데 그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
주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또 열심히 막 김밥을 저렇게 맛있게 만들었어. 사실은 우리 성도들을 대접했지만 누굴 대접한 거예요?
예수.
주님 대접한 거예요.
아멘.
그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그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고 그 사람에게 안 한 것이 곧 나에게 안 한 거다라고 마지막 백보자 집한테 말씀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그게 주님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마지막 절 24절 뭐라고 그러는가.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어디 안에 거예요?
주 안에
그의 계명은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은 어디 안에 거예요?
주 안에.
주님 안에 거한다니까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똑같이 거하세요.
근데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거하시는 안에서.
성령께서 일러주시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아멘.
네, 쉬워요. 결론입니다. 우리는 모두 진리 안에 거할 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진리 안에 거할 때 주님 안에 거하고 그 안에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진리 안에 거하는 걸 우리가 추상적이니까 말할 수 없잖아요.
아멘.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건 뭐예요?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함과 행함으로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조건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님이시니까, 그 사람이니까.
아멘.
아까 우리 욥기에서 봤잖아요. 그냥 믿는 거예요. 근데 너 보니 하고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주일 씨가 맨날 따지냐 그러다가 돌아가셨잖아요. 사랑은 따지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따지는 게 아니다.
사랑은 따지는 게 아니다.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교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별것 아니에요. 무슨 막 뭐 있고 막 부자가 돼야 행복한 교회 아니에요. 사랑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죄송하지만 살면 얼마나 산다고. 그걸 언제 갈지 모르는 짧은 인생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얼마 살지 않는 이 세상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살자는 거죠. 진리가 내 안에 있고, 그래서 내가 사랑하고, 그래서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을 거하는 이 결과가 되고, 주님 나한테 영생을 약속하마라고 말씀하신 것이 되면 성공한 인생이죠. 이게 성공이에요. 다른 게 성공이 아니라. 근데 이것이 없어. 근데 성공이 아니죠. 여러분 언제 기회 되면 우리 한번 모아서 증도 쪽으로 한번 가보시자고요. 내가 얘기한 대로 쭉 돌아보시자고. 그렇게 소방 맞아서 그렇게 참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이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있는 줄 아세요?
아멘.
정말 역사적인 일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실 것인지, 왜 하나님께서 2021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지를 한번 보시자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고.
아멘.
어디에 거하라고? 예수 안에, 주 안에 거하라고.
주 아멘.
무엇을 따르는 삶을 살자고요?
진리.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자고. 이렇게 되면 어떤 사탄의 어떤 마귀 유혹에도 우리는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모두가 이런 멋진 믿음을 가지고 2021년에 지금까지 살아오신 날들 중에 가장 행복한 날들로 이어지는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